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예쁜 주택 소개해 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네, 제 뒤로 보이는 이 목조주택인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 세종시는 아니고요. 대전시 유성구 반석동입니다. 반석동은 세종시에서 오면 한 이십 분도 채 걸리지 않는 거의 뭐 세종시와 같은 생활권역, 이쪽에서 세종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제 그런 가까운 지역에 있고, 지하철이 여기 반석역이라고 어, 세종에서도 지하철 이용하려고 하면 이 반석역 쪽으로 이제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는 동네입니다. 지금 요 뒤로 이렇게 산을 끼고 있어서 반석동은 사실 아파트도 많고 학교들도 많고 학원도 많고 상당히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주변 시설들을 이용하면서 거주하기 좋은 동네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동네의 한쪽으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정말 산속에 들어와 있는 전원주택 같은 시골에 온 느낌, 지금 혹시 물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렇게 지금 졸졸졸졸 물소리 들리실 텐데요. 여기가 바로 하-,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내려오는 그, 어, 물소리 옆에, 계곡 옆에 있는 주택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디 놀러 온, 펜션 같은 데 놀러 온 것 같은 그런 기분 들거든요. 제가 좀 이따가 이 주변 돌면서 보여드릴 텐데, 바로 이렇게 산과 이어지고 산길과 이어지고 이 뒤로 우리 강아지들 데리고 산책하기도 좋고 그런, 아, 정말 어떻게 요렇게, 어, 어, 전원주택 같은, 그러니까 아주 전원에 알맞은 이런 위치와 이런 주택이 바로 이 반석동에 있었나 놀라울 정도로 이제 그런 위치에 예쁜 집이 이 지금 주택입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를 드리는데요. 이 층으로 되어 있고 누다락이 위에 있습니다. 주변에 이 군 시설들, 국가 시설들이 좀 있어서요. 제가 드론으로 이 댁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그냥, 어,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좋은 점, 이 주변에 치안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알아서 여기서 수상한 사람이 나오면 다, 어, 이렇게 좀 조사를 하고 따라다니고 막 그런다는 말씀도 들었습니다.
자, 지금 이 주택은요, 제 뒤로 이렇게 데크가 깔려 있죠. 요 데크를 이용해서 계단 이용하지 않고 여기가 이렇게 지금 오르막이거든요. 그래서 중간으로 우리 보통 일반 분들은 중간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지금 주택으로 들어가시는데, 휠체어를 이용해야 할 경우에 앞에 차 대고 바로 이렇게 그냥, 어, 주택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게 그렇게 지금 설계를 하셨습니다. 물론 이 데크는 내가 필요 없다 하면 요 걷어내고 그냥 앞 중간에 계단만 사용하시고 이 부분을 별도로 좀 다른, 어, 모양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이제 우리가 고령화 사회로 가고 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아파트보다는 이런 주택에 거주하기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 오히려 이렇게 데크로 해서 휠체어를 밀고도 쉽게 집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선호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주택은 그런 면에서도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에도 방이 두 개 있고 이렇게 거실 거의 남쪽으로 보고 있는 약간 어, 남서쪽인데요. 거의 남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남쪽 거실이 있고 지금 이 층으로도, 어, 거실 방 세 개, 일, 이 층 모두, 어, 욕실은 두 개씩 되어 있는, 어, 두 세대가 사셔도 충분히 사실 만한 좀 넓은 주택입니다. 여기 대지가 이백십 점 팔 평, 거의 이백십일 평 정도 되는 대지고요. 그러니까 도시 지역의 자연 녹지 지역, 그래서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 채워서 건폐율, 어, 하셔서 한 사십일 평 정도 되게, 어, 건축 면적 잡으셨고요. 이렇게 이 층, 이 층은 이제 중간에, 어, 높은 거실, 그러니까 그 일 층 거실 위에 천장이 이 층까지 그냥 툭 트여 있는 이렇게 개방감을 충분히 놓은 그런 거실 구조입니다. 이 구조는 역시 나중에 매수하시는 분이 나는 이 층 거실을 넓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은 뭐 막아서 또 거실을 더 넓게 쓰실 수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지금 뒤쪽이 산이거든요. 지금 그 뒤쪽으로 보이는 창, 뭐 지금 겨울이라 사실 조금 제가 아쉬운데요. 봄, 여름, 가을 얼마나 예쁠까 상상이 막 저절로 됩니다. 꽃나무도 여기 많이 심으셨어요. 지금 현재 여기 살고 계신 소유주께서 건축할 때도 직접 참여를 하셨고, 그리고 이 나무들을 거의 다 손수 심으시고 관리를 하셨대요. 그래서 봄에는 꽃이 아주 활짝 피고 열매가 맺히는 그런 유실수들도 꽤 많이 있고요. 호두나무도 있고 뒤쪽으로 이제 그런 다양한 유실수들로 인해서 아주 사시사철이 즐겁고, 어, 예쁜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금액이랑, 어, 그런 것들은 제가 아래쪽에 적어드렸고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저희 채널 보고 연락하시는 분들 제가 금액 조정은 가능한 한 열심히 여러분들의 어떤 그 계획에 맞도록 열심히 노력을 해서 맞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채널 이름은 세종 박다영 티비지만 저희 부동산 이름은 미스터홈즈 부동산입니다. 혹시 가끔 그거 모르시고 이제, 어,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저희 미스터홈즈 부동산에서는 여러분에게 더 좋은 곳에서 살 수 있는 더 좋은 주거 집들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주 멀리 나온 것 같이 느껴지시죠? 반석동이고요. 전원주택 같은 단독주택입니다. 잔디가 깔려 있고요. 이렇게, 어, 돌을 밟으면서 들어가고 흙을 밟고 돌을 밟고 나무를 밟고 이렇게 자연과 함께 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왼쪽으로 계곡물 내려가고 있는데요. 지금 저 반대쪽으로 진입 도로를 만드느라고 콘크리트 벽을 쌓아놨는데 저기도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제, 어, 좀, 어, 같이 의논을 하셔서 나무도 더 심고 다시 좀 가꾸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지금 이 소유주가 좋아하시는 공간으로 가봅니다.
저는 이 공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공간.
네.
여기 바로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 여기 내려가면 그냥 바로 냇가예요 지금.
아.
여기 내려가도 되고.
네.
네, 뒤쪽으로, 어, 경계를 지금 보여주고 계시고요. 이 안쪽으로도
아마 이 뒤에까지 그냥 다 저희 혼자 쓰는 거예요, 저희가 그냥.
외부에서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거의 혼자 쓰신다고 하-, 하시고요. 이 아래쪽으로 계곡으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라고 합니다.
쌀이나무 캐다가 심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보리수, 왕보리수, 이 뒤에 뭐 오가피, 뭐 이런 거 다 제가 심은 거거든요.
네.
오가피 나무도 있고, 저기 산수유.
아, 네.
이거 여기도 뭐, 이건 배추, 매실, 산수유, 그 다음에 저거 뭐라 하죠? 한 개, 라일락.
어, 라일락도 있고.
요 라일락, 라일락.
어.
다 제가 지금 오늘 가을에 와서 가을에 다 지금 전지 좀 해놓은 거거든요.
네.
그리고 이 대나무는 오죽입니다.
아, 네.
오죽.
오죽. 음.
대가 꺼 시커먼 죽, 검은 대나무.
음. 아, 그렇네. 네, 네.
네, 이게 오죽을 지금 심어놓은, 심어놓은 겁니다, 제가. 제가 뉴질랜드에서 살았기 때문에 목, 목조주택 전문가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면, 보통 이 벽의 외벽은 투 바이 식스라는 구조목이 이렇게 올라가요, 나무가.
음. 네. 네. 네.
내벽은 투 바이 포라고 그보다 좀 폭이 좁은 거에 올라가요. 그게 정석이에요.
네.
근데 저희 집은 튼튼하게 짓기 위해서 내벽이든 외벽이든 전부 다 투 바이 식스로 지은 거예요. 튼튼하게 짓기 위해서.
음. 네.
그리고 지금 이 사이사이에 사백, 그러니까 사백육 밀리미터, 사십 점 육 센티미터 간격으로 나무가 쭉 서 있는 거예요.
네.
간, 그게 목조주택 구조, 구조, 구조물이 하고 이제 양쪽에 벽이 생기잖아요.
음. 음. 네네. 네.
그럼 보통은 한쪽은 오에스비 합판을 대고 합, 다른 안쪽은 석고보드만 돼요.
음, 네네.
그래서 이 목조주택의 단점이 뭐냐면 내부에서 이제 벽에 볼 앨범 같은 거 걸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뭘 해야 되냐면 사람들이 뚜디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고수목자리를 찾는 게 일이에요.
아, 그렇죠. 예예. 네네.
이거 찾아주는 기계도 있어요, 뉴질랜드에는.
예.
그게 찾아내는 기계. 근데 저희 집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양쪽에 전부 다 오에스비 합판을 대버렸어요. 그리고 내 쪽에다 그 위에다 외벽, 이런 외, 외벽은 한 장의 석고보드를 댔고요.
음.
아니, 두 장의 석고보드를 댔고 안에 있는 내벽은 한 장씩 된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오에스비가 양쪽에 돼 있고 이 안쪽에 석고보드 한 장 돼 있고 또 내벽은 오에스비 합판 양쪽 다 되고 그리고 그 저기 두, 저기 외벽은 두 장, 내, 내벽은 한 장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한 장. 네.
그러니까 엄청 튼튼하게 있는 집이에요. 지금, 지금 이렇게 지려고 해도 못 져요.
음. 그럼
왜냐면 재료비가 엄청 올라가니까.
그렇죠.
재료비 때문에 절대 이렇게 못 짓는다는 걸 제가 장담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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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본인 집에 대한 아주 자부심이 강한, 어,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원도 본인이 직접 나무 심으시고 다 이제 전지하시고 가꾸시고 해서 아주 애정이 듬뿍듬뿍 담겨 있더라고요. 자, 이제, 어, 앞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이고요. 이제 거실, 어, 전체 창을 지나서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이게 창고로 연결, 연결되는 문이에요. 지금 햇빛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십 년 쓰다 보니까 이게 창고로 연결되는 문이거든요.
네.
이따 보시면 그리고 아까 이렇게, 이렇게 뒤로 돌아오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네.
이제 그리고 뒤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이쪽 방향은 동쪽 방향이 되는데요. 본 필지의 이제 경계가 이 돌이 쭉 놓아져 있는 이쪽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지금 옆집 그 필지는 관이 지나가는 저 정도 선에서 옆집 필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필지와 저 옆집 필지 사이에 있는 이 나무가 좀 심어져 있고, 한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어, 구거래요. 어, 그래서 지금 요 사이에 뭐 토지 때문에 뭐 이렇게 불편하거나 분쟁이 있거나 그런 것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점용해서 사용하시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번엔 앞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직접 손질하신 정원으로 가봅니다. 네, 뉴질랜드에 계실 때부터 직접 이렇게 나무들을 관리해 오셨기 때문에, 아, 잘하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 예쁜 나무들, 또 너무 웃자란 것들을 다 손질해서 이렇게 잘라, 잘라놓고 겨울을 나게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 자체가 워낙 무거워요. 이게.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이 우리는 너무 많이 넣어놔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써놔 이렇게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
네. 네. <laughs> 네.
이게 이 신발장이 양쪽으로 두 개 있고요. 배전함은 전기 그 배전함 이 안에 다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돼.
네, 이번에는 온 가족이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그 손질을 잘 해놓으신 예쁜 정원이 바로 눈 아래 펼쳐지는 거실, 어, 이렇게 통창으로 보이고요. 이제 이 층까지 뚫어서 높게, 어, 거실 공간은 마련을 했습니다. 주방은 잠시 후에 보고요. 먼저, 어, 아이들 방이 있는 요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이 많은 이제 방인데 공부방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네요. 네, 그리고요.
화장실, 이 화장실을 되게 굉장히 넓게 뺐어요. 왜냐하면 장모님이 일 급 장애인이라 목 밑으로 못 움직이기 때문에 목욕을 집에서 하셔야 되거든요. 눕혀놓고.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렇게 좀 크게 화장실을 좀 뽑은 겁니다.
네, 넓게. 음, 네. 네, 이번에는 일 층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모님이 사용하시던 방이라고 하네요. 음, 요즘은 이제 이렇게 십 년 이상 산 집의 아파트도 마찬가지인데요. 새로 입주하실 때는 내부 인테리어들을 좀 새로 하십니다. 창틀을 하고 문 같은 곳에 이 필름지도 조금 더 밝고 화사한 색깔로 교체한다든지, 뭐 도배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시죠. 그렇게 한번 도배나 이런 거 싹 한번 손보시고 들어오시면 좋겠고, 여기도 붙박이장인데요. 어르신들이 쓰시기 좋은 그런 타입으로 해 두셨는데, 뭐 모양이나 색깔은 또 조금 손 보셔도 좋겠죠. 여기도 역시 넓게 욕실 되어 있고, 이, 이 댁이 북쪽으로 있는 창으로 보이는 모든 풍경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가장 욕심나는 게 이 창들이더라고요. 주방으로 오겠습니다. 네, 주방 역시 약간, 어, 짐이 좀 많으신 편이에요. 가족들 부모님도 계셨고 자녀분도 세 명이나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좀 짐이 많아서 이렇게 이 좀 넓게 느껴지지 않는데, 그런 것들을 없다 생각하고 한번 보시면 아마 충분히 면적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 두 대 나란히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다용도실 겸 창고 쓰고 계시네요. 세탁기 같은 것도 있고, 이 위에 등이 천천히 밝아지는 시력을 보호하는 그런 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용도실도 보시고요. 도시가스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뭐 난방, 취사, 연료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에 있는 창고네요. 이 창고 면적도 상당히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층 올라가 보는데요. 구석구석 아버님의 자녀 사랑이 묻어나는 <laughs> 그런 것들이 보여요. 네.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지금.
아.
이런, 다 애기들 때문에 이런 장치를 해놓은 겁니다.
<laughs> 네.
지금. 그리고 저희는 창이, 여기 창을 소개해드리면 창이 지게네 시스템이에요.
네. <gasps> 여, 여기가 좋네요.
지게네 시스템.
음, 네.
이렇게 열 수도 있고, 전체 창이 다 그럽니다. 이렇게 열 수도 있고.
아, 네네. 아,
이게 틀기능, 이게 지게니아 시스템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틀기능.
네.
그러니까 보안에도 좋고, 비가 와도 또 있어요.
음.
비가 좀 천, 창을 높여가지고 비도 안 들고 안 맞이거든요.
아, 그렇네.
그러니까 이렇게 더 환기하기 때문에, 환기 문제 때문에 이렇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창이.
음.
네, 이렇게 숲을 향해 나 있는 창. 아, 겨울이라서 조금 아쉽기는 했지만요. 봄, 여름, 가을 꽃 피고, 음, 또 파릇파릇 잎들이 올라오고 할 때 얼마나 예쁠까 싶네요. 자, 여기는, 어, 만약에 바닥을 막아서 이 층을 더 넓게, 어, 이 층 거실을 넓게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에 있는 안방입니다. 일 층과 같은 구조이고요. 네, 이렇게, 어, 안쪽으로 좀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욕실, 여기는 욕조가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아까 일 층에는 붙박이장이 있었고요. 이 층은 붙박이장이 아닙니다. 요 장은 꺼낼 수 있는 장, 그렇게 되어 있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예쁜 이 층 거실 지나서요. 아이들 방이 양쪽으로 두 군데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북쪽에 있는, 음, 아이들 방. 여기도 지금 창호, 창호 자랑을 많이 하시네요. 네, 한번, 음, 네, 보시면 이렇게 창을 열 수 있게.
완전히 개방을 이렇게 이렇게 된 게 집이네요.
아, 좋네요. 네. 네, 너무 탄성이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너무 예쁜 그런, 어, 바깥 풍경입니다. 이 층에 있는 욕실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방. 여기는 이제 남쪽으로 또는 동쪽으로 이렇게 창이 있는, 네, 요 방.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층에는 방이 세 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욕실, 공용 욕실이 있고요. 그렇죠.
이렇게 튼튼하게 여기 이게 좀 저기 뭐 달아 올라가는 말인데.
네. 네, 다락으로 올라가는데요. 뭐 아이들 있어도 너무나 좋아할 만한 그런 곳이 이 누다락방이죠. 네, 이 댁 부모님을 모시고 살기에도 좋고 아이들이 살기에도 좋은 정말 주택에 살고 싶은 로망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주택입니다. 이 전화로 연락주세요.
네, 전원주택에 대한 로망, 어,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으면서도요. 도시 지역에 바로 가깝기 때문에 반석역까지 걸어가자고 하면 걸어갈 만한 거리, 그리고 뭐 아파트 단지 여기 옆에 하나로 마트도 있고요. 그러니까 주변 시설들, 이런 그 뭐 가게, 학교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가까워서 사시는데 불편함이 또 없는 그런 주택, 아마, 어, 여러분들이 많이 좀 찾았던 그런 위치의 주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궁금하신 사항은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